이천이십육 년 케이비오 리그를 앞두고 기아 타이거즈가 조용히 한 명의 좌완 투수를 영입했다. 드래프트 지명도 아니었다. 대형 계약도 아니었다. 육성선수 계약이었다. 그러나 이 선택은 가볍게 넘길 수 있는 결정이 아니다. 두 차례 신인 드래프트 미지명, 대학 중퇴, 그리고 트라이아웃. 모든 과정을 거쳐 마침내 프로 무대에 도착한 좌완 투수 이호진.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신장, 대학 무대에서 증명한 이닝 소화 능력, 구속보다 구위로 승부한 투수. 기아 타이거즈는 왜 이 선수를 선택했을까? 이호진은 단순한 육성 선수일까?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케이비오 리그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변수일까? 지금부터 그 과정을 짚어본다. 이호진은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케이비오 육성 시스템이 주목해야 할 사례다. 이천삼 년생 좌완투수 이호진은 이천이십육 년 스토브리그를 통해 기아 타이거즈의 육성 선수로 합류했다. 신인 드래프트가 아닌 트라이아웃을 통해 프로 유니폼을 입었다는 점에서 이력 자체가 이례적이다. 백팔십구 센티미터, 구십사 킬로그램의 체격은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쉽게 보기 힘든 좌완 투수 자원이다. 높은 타점에서 내려꽂는 공은 타자에게 체감 구속 이상의 압박을 준다. 좌완이라는 희소성은 팀 운용 측면에서도 분명한 이점이다. 구속은 빠르지 않지만 대학 무대에서 성적을 통해 경쟁력을 증명해왔다. 이호진은 결과로 말하는 투수다. 이 지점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육성 선수로 그를 선택한 이유가 드러난다. 이호진의 출발선은 또래 선수들보다 한 박자 늦었다. 충암고 재학 시절 일 년 유급은 선수 커리어에 분명한 제약으로 작용했다. 사 년의 고교 생활 중 공식 경기에 나선 시즌은 단 한 해였다. 삼 학년 시즌에 기록한 성적은 팔 경기 평균 자책점 오 점 칠구였다. 이닝수는 십사 점 일 이닝으로 표본 자체가 부족했다. 피안타 열일곱 개, 볼넷 열 개는 안정감 부족을 그대로 보여준다. 탈삼진 열다섯 개는 잠재력을 암시했지만 평가를 뒤집기에는 부족했다. 결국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그의 이름은 불리지 않았다. 피지컬은 눈에 띄었지만 완성도라는 벽을 넘지 못했다. 이 시점에 이호진은 가능성만 남긴 선수였다. 첫 번째 좌절 이후 이호진은 대학 무대에서 다시 시작했다. 여주대학교 진학은 프로를 향한 우회로였다. 일 년 동안 그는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마운드에 섰다. 십 경기에서 이 승 무패를 기록했다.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일사로 여전히 높았다. 이십팔 이닝 동안 피안타 스물아홉 개, 볼넷 열아홉 개는 불안 요소였다.
그러나 탈삼진은 서른일곱 개로 눈에 띄었다. 이호진의 공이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순간이 분명히 존재했다는 의미다. 문제는 지속성이었다. 이닝마다 흔들리는 제구는 선발 투수로서 한계로 작용했다. 결국 그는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 여주대 중퇴라는 선택이었다. 안정 대신 변화를 택한 순간이었다. 야구 인생에서 물러설 수 없는 갈림길이었다. 동원대학교에서 이호진의 야구는 완전히 달라졌다. 이 년 제 대학이라는 환경은 출전 기회를 보장했다. 마운드에서의 역할도 명확해졌다. 동원대 일 학년 시즌 구 경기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이라는 수치는 이전과 비교가 불가능했다. 오십 이닝 동안 피안타는 서른한 개에 그쳤다. 볼넷은 이십일 개였지만 탈삼진은 육십 개로 폭발했다. 경기 운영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 초반 흔들려도 스스로 흐름을 되찾았다. 스트라이크존 활용이 단순해졌다. 불필요한 공을 줄이면서 투구수가 안정됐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달라졌다. 마운드에서의 표정이 달라졌다. 이호진은 더 이상 가능성만 있는 선수가 아니었다. 동원대 이 학년 시즌은 이호진이 에이스로 증명한 시간이었다. 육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를 기록했다. 평균 자책점은 일 점 구팔로 여전히 일 점대에 가까웠다. 사십일 이닝 동안 피안타는 스물네 개였다. 볼넷 스물한 개, 탈삼진 마흔일곱 개는 공격적인 투구 성향을 보여준다. 수치보다 중요한 것은 이닝 소화 능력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이호진은 한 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칠 이닝 이상을 던졌다. 경기당 책임 이닝이 거의 칠 이닝에 달했다. 이는 대학 야구에서 매우 드문 수치다. 선발 투수로서 신뢰를 받았다는 의미다. 초반 실점 이후에도 무너지지 않았다. 위기 상황에서 변화구 활용이 돋보였다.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완성도가 높아졌다. 좌완 특유의 각도가 타자 타이밍을 흔들었다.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오히려 안정되는 투구가 반복됐다. 이호진은 팀의 승리를 계산할 수 있는 카드가 됐다. 이 시점에서 그의 이름은 각종 케이비오 모의 드래프트에 오르기 시작했다. 대학 무대 최상급 좌완이라는 평가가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기대가 높아진 만큼 결과는 더 냉혹했다. 이천이십육 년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를 앞두고 이호진은 지명 후보로 분류됐다. 좌완 투수 자원이 부족한 팀들에게 매력적인 카드였다. 하지만 드래프트 당일 그의 이름은 다시 불리지 않았다. 두 번째 미지명은 선수에게 치명적인 타격이었다. 대학에서 보여준 성적에도 불구하고 선택받지 못했다. 이유는 명확했다. 구속이었다. 프로 기준에서 폭발적인 구속은 아니었다. 즉시 전력감으로 보기엔 애매한 위치였다. 드래프트는 가능성과 함께 현재 가치를 본다. 이호진은 가능성 쪽에 더 가까운 선수였다. 하지만 드래프트 테이블 위에서는 냉정한 선택이 이어졌다. 이 순간은 그의 야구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지점이었다. 그러나 포기는 없었다. 이호진은 다시 한번 다른 길을 찾았다.
트라이아웃은 이호진에게 마지막 문이었다. 기아 타이거즈 트라이아웃 참가 결정은 쉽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준비했다. 낮은 구속이라는 약점을 정면으로 마주했다. 투구폼 교정을 선택했다. 상체와 하체의 타이밍을 맞췄다. 릴리스 포인트를 안정시켰다. 공의 회전수가 달라졌다. 체감 구속이 올라갔다. 트라이아웃 현장에서 이 변화는 바로 드러났다. 구속 대비 묵직한 구위가 눈에 띄었다. 변화구의 완성도는 대학 시절보다 더 정제돼 있었다. 스트라이크존 공략이 단순하고 명확했다. 좌완 특유의 각도가 살아있었다. 기아 타이거즈는 가능성을 확인했다. 즉시 성과보다 성장 곡선을 봤다. 결국 육성선수 계약이 이뤄졌다. 돌고 돌아 프로 무대에 도착한 순간이었다. 이호진은 기아 타이거즈 육성 시스템에 최적화된 자원이다. 좌완 투수라는 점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항상 수요가 높다. 백팔십구 센티미터 장신은 각도를 만든다. 대학 무대에서 검증된 이닝 소화 능력은 즉시 활용 가능성을 높인다. 변화구 완성도는 이미 경쟁력 있는 수준이다. 남은 과제는 단 하나다. 구속 상승이다. 구속이 이에서 삼 킬로미터만 올라와도 역할은 달라진다. 불펜에서 시작해 선발 전환도 가능하다. 기아 타이거즈는 좌완 자원 육성에 강점이 있다. 시간은 이호진의 편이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 그는 결과보다 과정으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이 과정이 쌓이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육성선수에서 일 군 엔트리로 올라서는 순간. 그 순간은 예상보다 빠를 수도 있다. 돌고 돌아 도착한 프로 무대다. 이호진의 이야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이천이십육 년 케이비오 리그에서 그의 이름이 어떻게 불릴지 지켜볼 가치가 충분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